큉유입니다. 오늘은 무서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레디 액션!
얘들아, 모두 뭐였지?
다 모였어.
우리 이제 무서운 이야기를 시작하자.
그래. 나부터 말해볼게.
이번에 우리 두 명만 하자.
맞아, 너무 무서워. 그러면은 나는 길을 가던 중에 자꾸 사람이 저벅저벅 따라오는 느낌이 들었어. 근데 내가 뒤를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었어. 그냥 내 소름만 끼쳐서 닭살이 돋았어. <laughs> 너도 말해봐.
나는 너무 시골집에 무서워서 화장실 갔는데 빨강 슈즈가 귀신 나타났어.
가짜잖아.
진짜야.
진짜요? 아, 진짜 무서워.
이 영상 봐봐. 내가 찍었어.
그래, 진짜 무섭겠다. <laughs>
우리 이제 끝내자.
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꾹꾹 눌러주세요.